할렐루야. 네. 이 시간 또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시간 되면 좋겠습니다. 마음을 열고 저 사람 누군가 이렇게 <laughs> 보지 마시고 은혜를 <laughs> 또 받으면서 예배드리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몇 년 전 일인데요. 학교에서 포럼이 있었습니다. 포럼이 있어서 밤늦게 11시 넘어서 집에 돌아와서 이제 씻고 자려는데 같이 사는 여자 사람이 묻습니다. 내일이 며칠이지? 너무 피곤해서 대충 얼버무리는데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또 묻습니다. 내일이 며칠이지? 이 정도 되면 이제 남자 사람은 정신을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이건 마치 형사가 범인을 앉혀놓고 마지막이야, 똑바로 대답해, 내일 며칠이야, 이런 것과 같은 강도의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질문에 대답을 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앞날이 시온의 대로가 되느냐 지옥이 되느냐 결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눈꺼풀을 치켜뜨고 또 희미해지는 눈동자를 심폐소생해서 정신을 차려야 됩니다. 근데 보통 그런 경우에 둘 중 하나잖아요. 본인 생일 아니면은 결혼 기념일. 가만히 보니까 결혼 기념일이에요. 그것도 16번째 되는 결혼 기념일이었습니다. 근데 제 생각 같아서는 같이 산 이후로 지구가 태양 주위를 16바퀴 돌았으면은 이제 잊을 법도 한데 여자 사람은 그렇지 않은가 봅니다. 그 다음날 당일이 되었습니다. 제가 잠결에 맛있는 거 먹으러 가겠다고 했다는데 그걸 잊어버리고 햄버거로 대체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며칠 동안 산타나 바람보다 더 센 바람이 부는데, 여러분 산타나 바람 아십니까? 저기 210번 넘어 란초 코카문가 넘어가면은 이 겨울철에 큰 트럭도 막 넘어져 있어요. 그보다 더 센 바람이 막 휘몰아치는데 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사람과 주고받는 대화 속에서도 비문이 있어요. 그죠? 의문이 있습니다. 이해하지 못하고 알지 못하는 그런 문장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도 마찬가지죠. 삶에도 왜 이런 일이 있지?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 라고 하는 그런 비문들, 의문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답답해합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오늘 말씀, 다니엘 말씀도 그런 비문에 관한 말씀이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우리에게 왜 성령이 필요한지, 그리고 다니엘이 말하는 성령 충만은 지금까지 우리가 좀 놓쳤던 부분의 공적 성령 충만, 공적 영성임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니엘 5장 말씀은 벨사살 왕이 귀족 1000명을 초청해서 잔치를 벌입니다. 얼마나 화려했겠습니까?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이 예루살렘에서 탈취한 그 금은 그릇 가지고 이제 잔치를 해요. 거기 술을 마시죠. 술을 마시고 얼마나 화려했겠습니까? 근데 그 정도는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무엇 합니까? 그 다음에 신들을 찬양하죠. 금, 은, 구리, 쇠, 나무로 만든 그 신들을 경배하고 찬양합니다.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사실 우습습니까? 자기가 만든 것에 절을 하고 자기가 만든 것에 무엇인가를 바라는 것 참 우습지요. 여러분, 마치 아이들이 바닷가에 가서 열심히 놀다가 모래성을 만들어요. 모래성을 만들고 난 뒤에 거기에다 뭔가를 비는 거예요. 아빠 엄마가 뭔가를 안 주니까 너라도 줘 해갖고 뭐 장난감을 달라 막 빌면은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아무런 유익이 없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 하박국 2장 18절 말씀에도 이런 말씀을 합니다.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그 우상을 섬기는데 그 우상이 무슨 유익을 주겠냐, 이 말씀이에요. 이사야 42장 17절 말씀에도 조각한 우상을 의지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부끄러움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면은 부끄러움을 당하고 우상을 섬기는 아무런 유익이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제대로 믿고 있습니까? 우리는 혹시 하나님을 만들어 믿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만든 하나님을 성경에 말씀하신 하나님으로 그렇게 믿고 있지는 않습니까? 우리는 신을 물질로 만들지는 않아요. 그런데 우리의 야망, 우리의 욕망, 우리의 물질, 우리의 돈, 이런 것들을 하나님보다 더 높인다면 그것이 신이지요. 우리가 만든 하나님을 하나님보다, 성경이 말씀한 하나님보다 더 높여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상이에요. 그럼 어떻게 우리가 우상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까? 답은 간단해요. 시선을 주님께로 모아야 됩니다. 시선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 맞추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곡 중에 시선이라는 찬양곡이 있습니다. 여러분, 먼저 한번 찬양팀도 한번 불렀으면 좋겠는데, 여러분 가사를 한번 제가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이의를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는 것 신앙이에요. 반대로 주님으로부터 눈을 돌려서 나를 보는 것, 그건 뭡니까? 그건 우상이에요. 우리의 시선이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우상이 되기도 하고 신앙이 되기도 한다는 말씀이죠. 간단해요. 우리의 초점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맞추는 것, 그게 우리가 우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설교 말씀대로 제 시선을 저한테 모으잖아요. 근데 여러분 시선을 뒤로 돌린다? 그럼 좀 이상하죠. 우리가 하나님께 시선을 맞춘다는 것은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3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목이 곧은 백성이기 때문에 함께 가나안 땅에 가지 않겠다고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여지어를 남겨둬요. 너희 몸에 있는 그 장신구를 떼어내면은 내가 한번 생각해 보겠다, 그런 여지어를 줍니다. 장신구를 뗀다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시선을 맞춘다는 거예요. 너에게 있는 모든 것들, 너에게 초점 맞추고 있는 것들 떼어내고 하나님만 바라봐, 하나님께만 초점 맞춰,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내가 같이 가볼 의향이 있다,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있는 장신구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그것이 자녀이든 가족이든 우리 어떤 사업이든 그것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든다면 그것은 떼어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더 중요합니까? 그것이 더 중요합니까? 하나님이 더 중요한데 떼어내지 못하고 움켜잡고 있습니다. 자기만 바라봅니다. 우상이에요. 우리도 정말로 우리에 있는 것들 떼어내고 우리의 것들을 떼어낼 때 우리의 삶이 가사처럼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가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역사가 된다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의 거대한 이 우주의 역사 속에 우리가 동참하는 거죠. 우리 미천한 삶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그 거대한 역사 속에 참여하는 삶, 얼마나 놀랍습니까? 얼마나 감동적입니까? 이 벨사살 왕이 잔치를 벌이고 우상을 섬길 때 그때 사람의 손가락에 나타나서 글자를 씁니다. 벽에 글자를 써요. 왕이 그것을 보고 놀랍니다. 오늘 읽지 않았지만은 다니엘 5장 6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왕의 즐기던 얼굴빛이 변하고 그 생각이 번민하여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듯하고 그의 무릎이 서로 부딪힌지라. 왕은 지금 그 글자 뜻이 무슨 뜻인지 몰라요. 모름에도 불구하고 직감적으로 아는 것이죠. 아, 나쁜 뜻이겠구나. 나쁜 것이 일어나겠구나 해서 어떻게 합니까? 얼굴빛이 잔치를 벌였는데 즐거워야 되는데 얼굴빛이 변합니다. 생각이 많아집니다. 넓적다리 마디가 녹는 것 같고 무릎이 서로 부딪혀요. 떱니다.
직감적으로 나쁜 뜻인 것을 아는 것이죠. 어떻게 합니까? 그래서 나라에 있는 모든 술객들, 점술가들, 그런 점성가들 다 불러 모읍니다. 부르는데 어떻게 부르느냐? 크게 소리 질러 부릅니다. 그만큼 다급한 것이죠. 그렇게 부르고 나서는 세 가지를 주겠다. 이 글자만 해석하면은 자주색 옷도 주고 금사슬 목걸이도 주고 나라의 세 번째 통치자 자리도 주겠다, 그렇게 말하지요. 그런데 그 누구도 그 글자를 해석하지 못합니다. 그 글자만 해석하면은 돈과 명예, 권력 다 한꺼번에 얻는데 해석하지 못해요. 모두가 당황합니다. 그때 누가 등장합니까? 왕비가 등장하죠. 왕비가 등장해서 다니엘이라는 인물을 소개합니다. 이렇게 소개합니다. 다니엘의 인물이 있는데 그는 신들의 영이 있는 자다. 그의 지혜는 신들의 지혜와 같다. 그렇게 소개를 합니다. 한 사람을 신들의 영이 있다, 그의 지혜가 뛰어나서 신들의 지혜와 같다고 말하는 것은 그에 대한 전적인 신뢰, 전적인 신뢰입니다. 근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다니엘에게 지혜도 주시고 또 꿈과 환상을 해석할 수 있는 그 능력도 이미 주셨죠. 다니엘이 이제 왕 앞으로 나아갑니다. 왕 앞으로 나아갈 때 그 벨사살 왕이 다니엘의 신분을 자신의 입으로 이렇게 소개해요. 네가 나의 부왕이 유다에서 사로잡아온 그 유다 자손 중에 그 다니엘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네가 그 포로로 잡혀온 종의 후손이냐? 이 말이잖아요. 이 말을 보면은 이 벨사살 왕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자존심이 상했을 것 같아요. 자기 나라에는 이 뜻을 해석할 자가 없잖아요. 근데 종으로 포로로 잡혀온 자의 후손에게까지 물어야 되니까 자존심이 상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런 것 보면은 하나님은 어떤 사람의 신분, 외적인 조건, 그것 보고 사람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윗만 보더라도 여러분, 사무엘이 이새의 집에 갔을 때 그때 그 집에 다윗은 없었어요. 밖에 있었습니다. 아예 거기에 들어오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12 제자, 여러분, 가난한 사람들, 소외받는 사람들, 어부들이었습니다. 그런 자를 택하셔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만들어가는 것, 여러분, 하나님은 신분이 아니라 그 사람을 사용하고 싶으면 사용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까? 우리는 잘나는 건 아무것도 없지요. 그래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주시고 불러주셨잖아요. 여기에 있는 것 자체가 우리가 은혜 아닙니까? 은혜죠. 저는 고등학교 때까지 외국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서울 그 강남 바로 밑에 거기 안동이라는 동네에 살았는데, 외국 사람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 참 미국까지 와서 살지 않습니까? 이것도 은혜지요.
썰렁합니까? 좀 이렇게. 제가 미국 오기 전에는 밴쿠버에서 한 해 동안 어학연수를 했는데, 어학연수 한 2달 지날 때쯤에 후배 이렇게 뒤늦게 온 학생이 저보고 아파트를 구하는데 좀 같이 가재요. 제가 2달 먼저 왔다고. 그래서 자랑 이게 갔죠. 가서는 내가 이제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봐라 하면서 초인종을 누르고 한마디 제가 외쳤습니다. Can I help you? 예. 대단한 말을 했죠. <laughs> 도와드릴까요? <laughs> 예, 그런 제가 미국 와서 이렇게 공부도 하고 하여튼 이것 자체가 은혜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것이 은혜예요. 바울이 그래서 고백하는 게 무엇을 고백합니까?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의인이었을 때 부르신 것이 아니라 뭐예요? 죄인이었을 때 불러주셨다 말씀하지 않습니까? 의인이었을 때 불러주면은 우리의 공로밖에 없는 것이죠. 그런데 죄인이었을 때 불러주셨기 때문에 우리 공로는 아무것도 없지요. Nothing이에요. 우리에게는 아무것도 없고 우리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죠. 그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자녀 삼아주시고 그리고 일꾼 삼아주시는 것, 이 모든 것들이 은혜 아니겠습니까? 벨사살 왕이 다니엘을 부른 이유를 이제 말합니다. 본격적으로 말을 합니다. 그 전에 내가 들으니까 네 안에 신들의 영이 있고 지혜와 총명이 있다 하던데, 그러면서 이 글자를 해석하면은 세 가지 주겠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다니엘은 뭐예요? 신들의 영, 성령 충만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 성령 충만한 다니엘의 모습은 그동안 우리가 봤던 개인적인 성령 충만, 사적 성령 충만을 넘어서서 공적 영역에서의 성령 충만임을 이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다니엘이 벨사살 왕에게 어떤 반응을 보입니까? 그 해석하면은 그 세 가지 주니까 좋다 해서 해석을 합니까? 아니에요. 어떻게 반응합니까? 그 자주색 옷과 금목걸이는 왕이 가지시고, 그리고 나라의 세 번째 통치자 자리는 다른 사람에게 주라고 그렇게 말하지요. 해석하면 절대 권력을 얻을 수 있는데 그것 마다하고 왕을 위해서 해석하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 다니엘은 사적인 것에 관심이 없었어요. 개인 이익에 관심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요즘 성령 받았다는 분들, 기도하신다는 분들 좀 반대지요. 기도하고 어떻게 합니까? 돈 받고 그 세계의 교주가 됩니다. 다니엘은 절대 그러지 않았습니다. 공적 영역에서의 관심을 가졌습니다. 2018년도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총회 주제가 영적 부흥으로 민족의 동반자 되게 하소서였습니다. 영적 부흥과 민족을 잇는 통찰력 있는 표였지요. 보통 영적 부흥 그러면은 개인의 성령 충만 혹은 교회의 부흥 정도로 여기는데, 영적 부흥과 이 공동체, 민족 공동체를 잇는 거대한 차원에서 표를 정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충만한 다니엘은 개인적 이익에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또 겸손했죠. 벨사살 왕 아버지 느부갓네살 왕 때, 그때도 이 다니엘이 꿈을 해석해 주지 않습니까? 잘나서 해석해 준 것이 아니라 그가 그때 어떻게 겸손하게 말합니까? 다니엘 2장 30절이에요. 내게 이 은밀한 것을 나타내심은 네 지혜가 모든 사람보다 낫기 때문이 아니라 오직 그 해석을 왕에게 알려서 왕이 마음으로 생각하던 것을 왕에게 알려주려 하심이라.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다니엘이 자신의 은사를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았어요. 자신 높아진 데 위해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절대로 왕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사용했다는 것, 이게 공적 영성의 핵심이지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사적 이익이 아니라 공동체의 유익을 추구해야 됩니다. 잠깐 베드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성령 충만해서 하루에 3,000명을 전도합니다. 놀라운 일이죠. 그리고 그는 인류가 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sentence에 예수 그리스도를 정리하지 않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완벽한 sentence예요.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천국 열쇠를 받지요. 거기까지는 좋아요. 그랬던 그가 어떻게 합니까? 그가 예수님께서 오신 본래 목적을 말씀하지 않습니까? 내가 이제 고난받고 죽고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을 때 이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합니까? 베드로가 항변합니다. 그리해 마옵소서. 그렇게 안 될 겁니다. 그렇게 얘기해요. 왜 그렇습니까? 아, 왕이 되어야 되는데 죽으신다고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천국 열쇠를 받았는데 졸지에 사탄이 되어버렸습니다. 개인 영성, 사적 영성은 충만했는데 공적 영성이 없는 거예요. 큰 그림을 못 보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여기에 갇혀있지는 않습니까? 여기에 국한되어 있지는 않습니까? 개인적으로는 뜨거운데 하나님 나라라는 이 큰 그림을 못 보는 우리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공동체적 성령 충만, 공적 영성을 가진 사람은 여러분, 이 함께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함께 더불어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그동안은 팬데믹이 있으면서 얼마나 같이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함께 모이는 것을 그리워했습니까? 마스크 쓰고 답답했는데 그래도 함께 모이고 같이 모이고, 그래도 아직까지 완전히 다 이렇게 돌아오지는 않았다는 얘기도 많이 듣습니다. 함께 모여야 됩니다. 함께 더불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더불어 같이 웃고 같이 울고 예수님 것이 이리 좋구나 하라고 하는 것을 공동체적으로 경험을 해야 됩니다.
언젠가 학교에서 수업하다가 한 학생이 자기 얘기를 쭉 하는데 듣고 저도 같이 그러면서 울어요. 저도 같이 울었습니다. 그 학생은 하루에 거의 20시간 뜨리잡을 가지고 일하더라고요. 어머니 홀로 계시고 자기가 일해야 먹고 살고, 또 그렇게 일하지 않으면은 우울증, 각종 질병이 있어서 잠을 제대로 못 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이 마침 아버지 사랑했던, 그토록 사랑했던 그 아버지가 돌아가신 지 1년 된 날이라고, 왜 인생이 이러냐고 막 우는 거예요. 해줄 말이 없어서 저도 그냥 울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신학을 가르친다는 게 뭔가? 가르친다는 게 뭔가? 그냥 삼위일체가 무엇인지, 칭의와 성화가 무엇인지, 종말론이 무엇인지 교리만 가르치면 되는 건가? 공동체 구성원의 아픔에 함께하지 않고 교리만, 이론만 가르치면 되는 건가? 신학은 사람을 살리는 거라는데 그럼 함께 아파하지 않는가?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회 공동체에 모였다면 함께 아파하고 함께 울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공동체적 간증이 나와야 됩니다. 사적 간증에만 국한되지 않고, 아, 내가 기도했더니 하나님 열심히 믿었더니 우리 남편이 사업이 잘 되더라, 우리 아이가 정말 좋은 데 가더라, 그건 넘어서서 함께 기도했더니 우리 공동체에 누가 아픈데 그분이 나았더라, 함께 기도했더니 우리 공동체에 삶이 아프고 마음이 아프고 인생이 아픈 분이 있는데 그분이 나아서 정말로 이제 회복되었더라 라고 하는 공동체적 간증이 우리 속에 많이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공동체적 간증이에요. 이게 공동체 아니겠습니까? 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드립니까? 무엇 때문에 예배드립니까? 함께 더불어 살라고. 김승섭 의사분이 쓴 아픔이 길이 되려면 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이 의사분이 이 아픔도 개인적 아픔이 아니라 사회적 아픔이 있다는 거예요. 사회적 역학이 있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소외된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이 더 아프다는 거예요. 예컨대 비정규직 노동자가 정규직 노동자보다 더 아프다는 거예요. 비정규직 노동자는 아파도 아프다 소리를 못해요. 아프면 누군가를 대체해버리니까, 해고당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프다 소리도 못하고 일하니까 더 아프다는 거죠. 그러면서 뭘 얘기하느냐? 이분이 사회적 돌봄이 있어야 된다. 그 아픔에 대해서 개인만 거기에 그냥 책임을 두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회적으로 돌봐줘야 된다. 그것이 여러분 공동체의 정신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가장 완벽한 공동체를 구성하고 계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을 예배하고 고백한다면, 그 완벽한 공동체를 이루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하는 교회에 있다면 우리 또한 공동체적 영성, 공적 성령 충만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적 영성이 아니라 공적 영성을 지닌 이 다니엘의 다음 행보를 한번 보면 좋겠습니다. 왕이 꿈을 해석하면서 그 글자를 해석하면서 직언합니다. 글자만 해석해주면 되는데 직언해요. 그것도 그의 아버지 벨사살 왕 아버지의 잘못부터 얘기하잖아요. 느부갓네살 왕의 잘못부터 얘기합니다. 그 하나님께서 그 왕에게 나라와 큰 권세를 주셨는데 그 느부갓네살 왕이 마음이 완악하고 교만해져서 그래서 왕위에서 쫓겨났다는 것을 말해요. 그걸 지금 벨사살 왕 앞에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벨사살 왕이 아버지의 잘못을 보고 안다는 거예요. 보고 알매도 불구하고 겸손하지 않고 하나님보다 높이고 자신을 높이고 그리고 신상들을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아서 그래서 사람의 손가락이 나타나서 글자를 쓰고 있다, 그렇게 말하면서 글자를 풀어주죠. 메네 메네 데겔 우바르신. 메네라는 뜻은 왕의 시대가 이미 끝났다. 그것도 두 번씩이나 강조하잖아요. 왕의 시대가 끝났다, 이미 끝났다. 데겔은 왕을 저울에 달아보니까 부족하다, 끝났다는 얘기죠. 우바르신, 우는 그리고 바라스는 베레스의 복수형인데 베레스가 왕의 나라가 메대와 바사 나라에 나뉘어졌다. 한마디로 무엇입니까? 왕의 나라 끝났습니다. 이제 끝이에요. 왕은 끝났어요. 이것을 지금 다니엘이 왕 앞에서 직언하는 거예요. 그 글자를 모른다 하면 괜찮겠는데 말을 하잖아요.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다니엘이 이 담대함은 어디서 왔을까요? 그래서 그가 성령 충만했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권력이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만 두려워하고 다른 어떤 권력도 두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담대하게 목숨 내놓고 직언하지 않습니까? 한 번 더 가볼까요? 다니엘 왕, 벨사살 왕 이후에 다리오 왕이 등극합니다. 6장에 가면은 그때도 다니엘이 뛰어나서 전국을 다스리지 않습니까? 이 다리오 왕 때 그때 고관들과 총리들이 이 다니엘을 질투하고 시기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으로는 죽일 수 없으니까 칙령을 만들어요. 어떻게 합니까? 이제부터 30일 동안 왕 외에 신에게든지 누구에게든지 물으면은 사자굴에 집어넣겠다. 칙령을 만듭니다. 여러분, 원래 가까이 있는 사람이 질투하는 법이에요. 가까이 있는 사람이 시기합니다. 그건 원죄의 증거죠. 이 다니엘은 여러분 그것에 죽이겠다 신경 쓰지 않아요. 죽이려면 죽이지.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집으로 가서 윗방으로 올라가서 창문을 열어놓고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루에 3번씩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잡아가면 잡아가라는 얘기예요. 목숨 두렵지 않으니까 나는 하나님만 믿어. 하나님께만 시선을 맞출 거야. 당신들 두렵지 않아. 잡아가려면 잡아가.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이것이 어떻게 가능합니까? 영성으로 충만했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이렇게 왕에게 심한 말을 한 그 다니엘이 어떻게 됩니까? 해를 입습니까? 죽습니까? 아니에요. 벨사살 왕은 그를 죽이기는커녕 약속했던 그 세 가지 자주색 옷과 금목걸이와 그리고 나라의 셋째 통치 자리도 주지 않습니까? 그날 밤 벨사살 왕은 죽임을 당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은 힘들어도 어려워도 하나님의 일을 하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이 믿음이 우리 속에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습니까? 다니엘이 죽습니까? 아니에요. 이것을 우리가 공동체적으로 신앙으로 고백해야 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존 웨슬리와 찰스 웨슬리가 대서양을 건너갑니다. 그때 태풍이 막 휘몰아쳐요. 그때 같이 있었던 분들이 누구냐면은 이 모라비안 형제들이잖아요. 그들은 근데 평안해요. 밝은 모습으로 찬송가를 부릅니다. 그 모습을 보고 이 존 웨슬리가 충격을 받고 그리고 따집니다. 이들은 어떻게 기도하지 않느냐. 그런데 동생 찰스 웨슬리는 벌써 성령 충만해서 회심한 상태예요. 그 모습을 보고 이 웨슬리가, 존 웨슬리가 그 모라비아 형제 중에 한 명인 피터 볼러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형제여, 당신에게 있는 것이 나에게는 없습니다. 내 동생 찰스에게 있는 것이 내게는 없습니다. 이제 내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무엇 해야 합니까? 그렇게 묻습니다. 여러분, 무엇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성령 받아야 되지요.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 성령 충만해야 그 상황을 이기지 않겠습니까? 우리 한 명 한 명이 여러분 성령을 사모하는 한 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성령 받아야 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됩니다. 이 힘든 세상 어떻게 우리가 살 수 있습니까? 어디에 희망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희망 없고 정말로 목구멍 낀 인생 같은데 성령 충만함을 받아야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들이 아버지 무너질 때가 참 많습니다. 부부 문제로 가정이 무너질 때가 참 많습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가정에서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가정이 성령으로 뭉쳐야 그 가정이 회복되지 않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교회 공동체, 여러분 교회 공동체도 성령 충만해야 됩니다. 정말로 모여서 함께 기도하고 뜨겁게 기도하고 뜨겁게 찬송하고 함께 부르짖고 함께 아, 내 신앙 고백이 틀리지 않았구나라는 것을 함께 모여서 옆에 분의 고백을 보면서 함께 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해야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더 나아가서 사회에서, 나라에서 정말 공적 영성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사경회 때 말씀드렸던 그 사경의 말씀, 하나님 나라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이 관점이 있다면은 여러분, 이 땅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누구보다도 이 땅이 잘못되어 가고 있다면은, 뭔가 방해된 요소들이 있다면은 우리가 목소리를 내야 되죠. 왜 그렇습니까? 이 땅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땅이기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공적 영성이죠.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정말로 정말 초대교회 공동체 성령 충만함을 받고 함께 모여서 날마다 모이고 한 마음으로 모이고 내 것을 내 것으로 고집하지 않고 필요에 따라서 서로 나누어 주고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는 그런 초대교회 공동체 같은 그런 공동체의 모습이 풀러톤 장로교회에 있기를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